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자동차가 자율주행 기업 앱티브와 합작법인을 설립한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먼저 현대자동차의 글로벌 자율주행 업계 순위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자율주행 기술 수준을 평가하는 내비건트 리서치 자율주행차 leaderboard에서 발표한 2017년부터 2019년까지의 자율주행차 업계 순위입니다. 평가 기준은 전략과 실행력 크게 두 가지를 기준하여 리더, 경쟁자, 도전자, 추격자 4개 등급으로 구분합니다. 내비건트는 단순히 자율주행 기술의 순위가 아니라 상용화 및 시장 진출에 초점을 맞춘 보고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인 오토파일럿을 1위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순위는 기술력 순위가 아닙니다. 테슬라는 자율주행 기능인 오토파일럿을 마치 레벨 5의 완전한 자율주행인 것처럼 인터넷 매체를 통해 홍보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여전히 자율주행 레벨 2에 머물러 있습니다. 내비건트는 테슬라를 거의 업계 최하위 수준으로 표시하고 있는데요. 테슬라는 자율주행을 위한 부품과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모빌아이와의 결별 이후 기술적인 진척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계속되는 적자로 인해 자율주행 기술 개발에 대한 투자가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는 점 등이 최하위의 주요 원인으로 보여집니다. 다시 현대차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면 2017년까지만 하더라도 현대차는 10위에 간신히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2018년, 2019년에는 15위로 밀려났습니다. 현대차 그룹의 순위가 낮아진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소프트웨어적인 이유가 가장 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뿐만 아니라 더 완벽한 자율주행을 위해서는 실제 도로주행을 통해서 데이터를 최대한 많이 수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운전 중에는 여러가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소프트웨어가 4차 산업의 경쟁력을 위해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사례가 있었는데요. 바로 삼성전자의 Never Die SSD 기술, 즉 낸드칩이 오류난 경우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소프트웨어 기술이었습니다. 이 기술은 데이터 storage로서의 SSD가 가지는 약점을 크게 보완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는 삼성이 장기간에 걸쳐 꾸준히 소프트웨어 인력을 양성해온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소프트웨어 기술은 반도체 관련 부품뿐만 아니라 자율주행 기술에 있어서 정말 그 중요성이 높다고 할 수 있으며, 또한 자율주행 기술은 사람의 생명과도 직결되기 때문에 높은 완성도를 갖춰야 합니다. 현대차의 자율주행 관련 기술이 경쟁사에 비해 뒤처져 있다면 가장 빠르게 퀀텀 점프할 수 있는, 즉 단기간에 비약적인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인력을 양성하기보다는 이미 기술의 완성도가 높은 업체와 손을 잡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결국 현대차는 그것에 20억 달러, 우리 돈으로 2조 4천억 원을 투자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한전부지 매매에 썼던 10조보다는 향후에 훨씬 더 높은 수익으로 돌아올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앱티브는 2017년 9위, 2018년 7위, 2019년 4위로 지속적인 순위 상승에 따라 성공 가능성과 잠재력이 넘치는 회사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현대차 그룹이 15위로 밀려나 있는 상황에서 앱티브와의 합작의 의미는 곧 현대차가 3위로 퀀텀 점프를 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앱티브가 가진 기술, 전략, 실행력 등의 능력을 고스란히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자율주행 업계의 관계도를 보시면 이미 완성차 메이커들이 자율주행 업체와 합작, 제휴, 인수, 투자 등을 통한 커넥션은 다양하게 이루어져 왔습니다. 현대자동차는 2018년부터 미국의 자율주행 기업인 오로라와도 협력하여 시스템을 개발해오고 있었습니다. 또한 국내 협력사인 만도, 현대모비스 등과의 협업도 있었겠지만 아무래도 전 세계를 무대로 한 자율주행을 위해 앱티브와 같이 업계에서 정평이 있는 기업과의 협력이 필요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현대차 앱티브 합작법인 설립을 공표한 이후 정의선 현대차 수석 부회장은 장거리를 운행할 수 있는 수소전기차는 자율주행차에도 적격이며 지금의 배터리 전기차의 한계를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수소차가 이러한 논리로 유리한 입지를 굳히려면 적어도 수소 충전 인프라가 불편하지 않은 수준으로 갖춰졌다는 전제가 있어야 합니다. 전기차의 경우 급속 충전 기술이 발전하고 있지만 이 기술에는 큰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충전 속도가 빨라진다는 것은 곧 많은 열을 동반하게 되고 이 열을 관리하기 위한 부품의 비용이나 무게 증가도 해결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소차가 전기차의 한계에 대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제조사뿐만 아니라 각 국가의 정부가 앞장서서 수소 충전 인프라를 갖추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수소차의 전망이 밝다고 해서 전기차 투자를 소홀히 할 수는 없죠. 그래서 현대차는 유럽에 위치한 전기차 초고속 충전 업체인 아이오니티의 전략적 투자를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대차는 전기차 점유율 탑10에 선정되기도 하는 등 전기차 시장에서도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뤘습니다. 이번 현대차와 앱티브의 합작법인 기사는 관련 업계의 주가에도 영향을 끼쳤는데요. 그 중에서도 지능형 운전자 보조 시스템, 즉 ADAS를 제조하는 만도의 악영향 가능성으로 주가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합작법인 설립이 만도에게 악영향일 수 있는 이유는 만도는 하드웨어에 강하지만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상대적으로 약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앱티브에서 현재까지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개발 당시 만도가 아닌 타사의 하드웨어를 기반으로 했다면 향후 현대자동차의 자율주행 시스템은 이것에 맞춰서 개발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만도는 향후 불리한 입지에 놓여질 수도 있다는 것이죠. 최근 아우디에서는 자율주행 동향 리서치를 통해서 다양한 사람들의 자율주행을 대하는 유형을 발표하였습니다. 그 결과 나이가 어리고 고소득, 고학력이면서 사회적 신분을 중시하는 trendsetter 및 기술에 정통한 탑승자는 대다수가 자율주행에 기대를 걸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나이가 많고 비교적 낮은 수입, 저학력이면서 신기술을 의심하는 운전자는 대다수가 자율주행에 회의적인 태도를 보였죠. 이와 같은 결과는 우리 사회가 결론적으로 자율주행이 일상처럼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고소득이나 고학력이 아니더라도 스마트폰이나 새로운 것, 즉 트렌드에 민감하고 빨리 적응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결국 하나둘 사망하게 되고 리서치에서 확인된 젊은 사람들이 더 많은 미래의 수요자가 될 것이기 때문이죠. 자동차 메이커들은 저마다 목표하는 레벨 5의 완전 자율주행차 출시 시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가 도래하더라도 기술은 절대 완벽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소수의 희생자는 생기게 마련이죠. 하지만 이러한 사례들을 통해서 자율주행 기술은 더욱 완성도를 높여나갈 것입니다. 향후 10년 이내에는 그런 시기가 오지 않을까요? 자율주행차를 누구나 믿을 수 있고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상용화 시기를 언제쯤으로 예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